있어서 지금 자전거 빌리러 왔어요. 한 달에 5,000원이라서 해놨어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? 뭐야 이거? 자전거 타는 거리가 자전거 길이 잘 돼 있어가지고 자전거 타기 되게 좋아해요. 이 동네가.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 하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짠. 발라. 발라 이제.
하나씩 한다?
네가 원하는 대로.
어머머머.
야, 그럼 나머지는 좀 남겨놔야지. 다 밑에 거를 바르나?
아, 정말
이거 난 될것 같은데?
이렇게 할까?
어, 아, 맞아, 맞아.
한다?
응.
아, 이제 끝을 잡아야 되나 보다.
이 밤의 끝을 잡고 지금도.
오, 잘 발랐다.
오, 잘 발랐다.
이렇게 하는 거야.
Good. 윤지가 결혼을 해서 대구에 있으면 참 좋을 텐데.
아, 해파리가 결혼해서 울산으로 오면 얼마나 좋아.
나는 울산 살고 싶음. 울산에 일자리만 있으면 울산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력하다.
각자 제일 잘 나온 거 한 잔씩 가져가세요.
가위바위보 할까?
좋은 생각이다. 그럼
이거는 해국수입니다.
고맙습니다. 오. 저는 갑자기 이게 모르겠어.
F 뭘?
뭐 하세요? 장식? 팀장님 거 비주얼 망가? 이상하게 힙이셔서. 와, 진짜 맛있겠다.
양심껏. 이건 내가 쏘는 거다. 여기까지 와서 내가 쏘는 거라.
와, 진짜.